참 손이 많이 가는 U20입니다. 애정도 많이 가고요. 프레임 새로 완전히 도색해서 만들고, 가변 시포스트 드러내고 가벼운 걸 추구하니까요. 그리고 시포스트 끝에 공구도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폭스, 그리고 두 번째 이 제동등 들어간 rear light고요. 자, 엔비올로 오토매틱 변속기 360%요. 그리고 SKS 물받이, XT 브레이크. 자, 그리고 색깔 맞춰서 가죽 손잡이에 QCM 라이트, 그리고 핸들바가 신경 많이 썼고요. 예, 뿔 달고 그립, SQ랩, 그리고 XT 브레이크, 딸랑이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쳤습니다.